얼마 전 스페인 왕실 공주의 특별한 행동이 포착된 사진 한 장이 유럽 현지 언론들의 스포트라이트를 독차지했습니다. 심지어 이 화제몰이는 그녀가 유럽의 다른 왕실 공주들과 함께 재학 중인 학교에서 한국 문화에 푹 빠져 지낸다는 사실까지 알려지며 여러 가지 이야기와 얽혀 언론을 뜨겁게 달구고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유럽 왕실 공주들도 피하지 못한 한국 문화의 생활 속 깊숙한 곳으로의 침투에 대한 이야기 이모저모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잠시 저희 채널 구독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스페인 왕실에는 아름답고 늘씬한 데다 사랑스러운 두 명의 공주가 있습니다. 레오노르와 소피아 두 자매는 스페인에서도 아이돌에 가까운 인기를 자랑하는 인물들입니다. 그만큼 스페인 국민들의 자랑이자 아이돌 같은 존재인데요. 소녀들은 그녀들이 입은 옷이나 장신구 브랜드가 어떤 것이고 가격이 얼마나 나가는지 등에 대해 엄청난 관심을 표현하고 있으니까요. 실제로 몇 년 전에도 공주들이 케이팝, 특히 bts를 좋아한다는 사실이 알려지며 엄청난 파생 콘텐츠가 양산되기도 했죠. 스페인 현지 언론 역시 이런 최고의 화제거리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엘 콘피덴시알 등은 온 세상이 레오노르와 소피아 공주가 bts의 팬임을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등의 기사를 쏟아내며 한국 대중문화의 영향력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줬고요. 이런 공주들의 자연스러운 모습은 보통의 아이들과 같이 자라기를 바라는 국왕 내외의 바람으로 이루어진 일이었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자연스러운 스페인 십 대 소녀들의 유행을 그대로 받아들이도록 내버려뒀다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특히 공주 중 장녀인 레오노르는 아시아 문화, 특히 한국 문화에 관심이 많다는 이야기는 이미 오래전부터 스페인 국민들 사이에서 떠도는 소문이기도 했죠. 이는 케이팝으로 대표되는 한국 문화의 주요 팬층이 적극적으로 온라인 문화를 만들어가는 청소년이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는데요. 얼마 전에는 그녀가 꼭 쥐고 있는 물건의 정체가 밝혀지며 이런 소문을 확진으로 바꿔놓은 일도 발생했습니다. 바로 그녀가 들고 나온 것은 한국산 화장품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조금 낯섭니다. 물론 스페인 토종 화장품 브랜드가 많은 것은 아니지만 이웃나라인 프랑스나 독일 등의 화장품을 많이 쓸 것 같은데 말이죠. 심지어 왕족이 굳이 구하기 어려울 것 같은 한국산 화장품을 쓰고 있다는 점은 굉장히 신선한 충격이었는데요. 사실 이는 굉장히 이례적인 모습입니다. 한 나라를 대표하는 왕족은 웬만해선 손에 따로 물건을 쥐고 있는 모습이 포착되지 않기 때문이죠. 그런데 알고 보니 스페인은 한국 화장품의 시장 점유율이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지중해성 기후 특유의 강한 햇빛과 건조한 기후 때문에 선크림과 보습 등 기초 화장품 제품에 대한 인기가 높은 편인데 단순 기능성에만 치중하지 않고 미용 효과까지 가미한 한국 화장품의 인기는 당연했던 겁니다. 거기에 한류 열풍까지 더해져 드라마나 영화 등에서 여성 배우들이 사용하는 한국산 화장품에 대한 관심도 자연스레 증가했던 거고요. 이런 환경 속에서 한국 화장품은 제품 자체의 품질도 품질인데 상투적이고 평범한 포장을 거부하고 브랜드 라인마다 색다르고 고급스러운 포장으로 구성하기 때문에 단번에 인기몰이에 성공했다고 합니다. 특히 십 대 여학생들 사이에서 각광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그렇습니다. 서양의 색조 화장은 우리 시선에서 볼 때 과하다 싶을 정도로 진하거든요. 반면 한국 화장품은 맑고 상큼한 느낌을 강조하는 자연스러운 발색을 자랑하고 있죠. 게다가 가격까지 착하니 모든 면에서 서양인 여학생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레오노르 공주가 이런 유행에 불을 지핀 셈이었고요. 사진에 찍힌 모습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그녀는 국립 스페인 사이버보안 연구소에서 공부하는 학생들과 교류하는 행사에 참석 중이었는데요. 또래 학생을 만나서 긴장이 풀어졌던 탓일까요? 빨간색 입술 색조 화장품을 꼭 쥐고 있던 모습이 포착됐던 겁니다. 물론 한 차례 카메라에 찍힌 후에는 이를 의식한 탓에 손바닥 안으로 쪽 숨기기는 했는데요. 눈치 빠르고 관심 많은 스페인 소녀들은 이미 공주가 선택한 한국산 화장품을 알아챘다고 하죠. 사실 앞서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국가의 상징이자 브랜드인 왕실 가족이 특정 제품을, 그것도 다른 나라의 물건을 들고 있는 것은 굉장히 낯선 일일 뿐더러 이는 대체로 보수층의 비난을 받게 되는 것이고요. 하지만 이미 유럽에서 한국 돌풍은 더 이상 거스를 수 없는 대세입니다. 실제로 유럽 왕실 속에 깊숙이 들어가 있는 한국을 찾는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러나 사실 왕실은 자신들의 전통문화와 엄격한 규율을 지키는 것을 유난스러울 정도로 중시합니다. 자신들의 존재가 곧 그 나라의 존재이며 의미이자 자부심이기 때문이죠. 그들은 웬만해선 자국 상품을 사용하는데요. 대중 앞에선 좀처럼 다른 나라의 물건 사용은 물론이고 다른 나라 음식을 먹는 일도 없죠. 국민들에게 우리 것에 대한 자긍심과 애국심을 고취시키기 위해서일 텐데요. 이런 점을 고려했을 때 스페인 공주가 한국 화장품을 사용하고 심지어는 공공연한 케이팝 팬이라는 것은 조금 낯설면서도 기분 좋은 일입니다. 이제 전 세계에서 한국 문화와 물건은 단순히 신기하고 색다른 것이 아닌 명품이라는 이미지를 얻었습니다. 즉 한국이라는 고유명사가 곧 하나의 브랜드가 되는 수준까지 올랐다는 건데요. 명품 스포츠카는 이탈리아, 고급 승용차는 독일이라는 국가 브랜드가 형성된 사례와 정확히 일치하죠. 그래서인지 레오노르 공주가 유학하고 있는 영국 웨일스 유더블유씨 애틀랜틱 칼리지 동갑내기인 네덜란드 왕위 서열 이 위인 알렉시아 공주도 그녀와 함께 한국 대중문화를 즐기는 것으로도 유명하다는 동급생의 증언이 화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알렉시아는 찢어진 청바지를 입고 기타를 어깨에 맨 채 학교로 떠나는 사진이 포착돼 자유분방하게 대중문화를 즐기는 여느 여학생들과 다를 바 없는 모습으로 주목을 받기도 했는데요. 이젠 학교에서 이 두 소녀는 소문난 케이팝 팬으로 명성이 자자하다고 하죠. 그만큼 이제는 왕실이고 어디고 할 것 없이 한국 문화가 생활 깊숙하게 파고들었다고 볼 수 있죠. 그런데 이렇게 국민 정서를 거스르면서까지 한국산을 고집하는 유럽 왕실의 사례는 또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은 한국산 도자기인데요. 오래전부터 유럽 상류층 사이에서 고급스럽고 아름다운 자기로 유명한 한국산 도자기는 왕실의 큰 행사가 있을 때면 꼭 대단히 주문을 넣는 물건이었다고 하죠. 실제로 전 국민의 존경을 두루 받고 있기로 유명한 스웨덴 왕실 역시 한국산 도자기의 매력에 푹 빠졌는데요. 스웨덴 왕위 서열 일 위인 빅토리아 왕세녀의 결혼식을 위해 특별히 식기 세트를 맞췄던 사실은 이미 널리 알려져 있죠. 더욱 놀라운 사실은 한국 기업이 이미 스웨덴에서는 십팔 세기부터 스웨덴 왕실에 도자기를 공급하던 브랜드 로스트란드를 제치고 왕실 납품에 성공한 첫 번째이자 마지막 사례였다는 점이죠. 공주 마음에도 쏙 들었던지 자국에서 주최하는 노벨상 시상식 만찬장에서 사용할 세트를 추가 주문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아랍에미리트 공화국 역시 해외 공관에서 사용하기 위해, 또 유엔에서도 사무총장 관저에서 사용하기 위해 특별 제작을 주문했다고도 하고요. 공산품뿐만 아니라 한국산 농산물의 인기도 명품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덴마크 왕실이 푹 빠졌다는 한국산 나주배입니다. 몇 해 전 주 덴마크 한국대사관이 연말 선물로 보낸 배 바구니가 왕실에서 큰 호응을 얻은 것이 시작이었다고 하는데요. 한국 배는 서양 배에 비해 과육이 부드럽고 과즙도 풍부하기 때문에 나주배를 처음 맛본 왕실 사람들은 아이 머리만한 배가 정말 맛있다는 반응을 보였다고 하죠. 특히 왕실에서 한 번 맛본 나주배를 들여오기 위해 외교 라인까지 동원한 일화는 유명하고요. 당시 덴마크 왕실은 나주배 수입을 원했지만 덴마크에서 공식적으로 나주배를 수입하기 위해서는 검역 절차가 까다로웠기에 개별적으로 구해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없었는데요. 이에 덴마크 왕실은 덴마크의 원예 농업기술과 나주배 재배 방식을 교환하는 조건을 내걸며 나주배를 수입하게 된 것이었죠. 사실 유럽 왕실의 한국 사랑은 단적인 예시일 뿐입니다. 일종의 상징이랄까요? 절대로 일반 대중의 유행을 받아들이지 않고 고고한 자세를 유지할 것 같던 왕실에까지 한국 대중문화가 파고들었다는 상징인 건데요. 우리의 자랑스러운 한국이란 브랜드가 이렇게까지 위세를 떨친다는 점이 정말 놀라우면서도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는 지점이죠. 더욱 기대되는 것은 왕실부터 일반 시민까지 지금 이렇게 누리며 조금씩 익혀가는 한국에 대한 이해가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뒤에 어떤 모습으로 얼마나 대단하게 작용할지는 가늠하기조차 어려울 정도라는 점입니다. 한국 문화의 무궁한 성장을 기원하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